오늘 나의 하루가 시작됩니다. 매일 마주하는 이 따뜻한 햇살처럼 나의 행복을 채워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상쾌한 오늘의 아침과 숨쉬며 걷는 이 길 위에서 마주하는 일상의 행복. 모두가 함께 공유하며 내일의 꿈을 꿀 수 있는 회사 안에서도 소중한 가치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우리 가까이에 우리도 모르게 행복한 가치를 사고 있습니다. 사회적 약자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며 사회 서비스를 나눌 수 있는 행복한 가치. 지역민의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하는 전남의 사회적 가치를 여러분도 함께하세요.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나눔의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 일상에서 어떤 사회적 경제 제품과 마주했나요? 일상의 행복, 일상의 가치. 당신이 꿈꾸는 전남 사회적 경제기업을 응원합니다.